네, 안녕하세요. 버라이어티 파머입니다. 이렇게 또 복장을 입고 인사를 드리게 되는 날도 다 오네요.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지금 현재 구독자가 만 이천 명이 넘어가고 있어요. 사실 제 올 한 해 목표는 구독자 오천 명이었거든요. 정말 상상도 못한 결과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정말 애독하고 있던 열정의 기름 붓기에 제가 올라간 것이 사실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 대한민국의 한 청년이지만 제 이야기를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또 각 영상들의 댓글들이 정말 많이 달렸더라고요. 제가 답글을 다 달아드리려 했으나 지금 농번기라 너무 바빠 답글을 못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올라온 구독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들은 일하면서도 하나하나 다 읽어보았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읽을 예정입니다. 제가 답글을 다 못 달아드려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바쁜 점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을이 지나 농한기에 접어들면 적극적으로 소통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해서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현재 일 차로 심은 초당옥수수들을 머지않아 수확하게 됐는데 이 초당옥수수 두 박스를 오늘 이벤트 상품으로 걸겠습니다. 아, 이 초당옥수수는 생으로 먹는 옥수수입니다. 절대 삶으면 안되고 찌거나 굽거나 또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어야 합니다. 당도가 정말 높아요. 십육에서 십팔 브릭스 정도 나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는데 댓글의 주제는 농업과 관련된 재밌는 에피소드라던가 내가 생각하고 있는 농업은 무엇인가 등등 농업에 관련된 모든 주제로 댓글을 달아주시고 가장 좋아요를 많이 받은 두 분을 선정하여 초당옥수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제가 재배하는 농산물들을 구입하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먼저 현재 재배하는 작목은 초당옥수수, 찰옥수수, 아피오스, 감자, 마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온라인에 판매할 때는 페이스북 버라이어티팜 페이지에 공지할 거예요. 편하게 네이버 스토어팜을 이용하려고 했으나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서 힘들고 차례차례 조금씩 예약을 받을 생각입니다. 제가 오늘 말이 정말 많았죠. 저도 오랜만에 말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입에 침이 바짝바짝 마르고 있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반영해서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지금부터 댓글을 달아주세요. 마감은 칠월 이십일입니다. 감사합니다.